연휴가 끝나자마자 환율이 급등했습니다. 오늘 서울 외환시장에서 원달러 환율은 1,423원으로 출발해 5개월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여러분, 참다 참다 영상을 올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끝까지 맞설 수 있는 원동력입니다. 여러분의 힘을 보태주세요. 오늘도 대한민국 사회에서 논란이 되고 있는 사건을 정확히 빠르게 짚어보겠습니다. 문제는 이번 상승이 단순한 달러 강세 때문이 아니라 원화 자체의 신뢰가 무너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달러 인덱스가 올라갔는데 달러 인덱스란 달러가 세계 주요 통화 유로, 엔화, 파운드 같은 돈들과 비교해서 얼마나 강한지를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쉽게 말해 달러가 전 세계 돈 중 얼마나 힘이 센가를 나타내는 점수표 같은 겁니다. 그런데 지금 달러 인덱스는 약간 올라서 99 정도입니다. 그 말은 달러가 약간 강해졌다는 뜻인데 문제는 달러가 조금 오를 때 원화는 훨씬 더 떨어졌다는 겁니다. 즉, 달러가 강해서가 아니라 원화가 더 약해진 겁니다. 유로, 위안화, 엔화는 비슷한 수준인데 원화만 유독 가치가 급락하면서 한국 통화에 대한 신뢰가 흔들리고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이건 단순한 환율 변동이 아니라 경제 체력 자체가 약해졌다는 신호로 봐야 합니다. 환율이 오르면 수입 물가가 바로 오릅니다. 기름, 식료품, 원자재 등 달러로 사오는 물건값이 모두 비싸지는 거죠. 기업은 생산비가 늘고 국민은 생활비가 오르며 결국 국민 부담으로 돌아옵니다. 특히 중소기업들은 원가 부담에 버티기 힘든 상황에 놓였습니다. 그런데 정부는 여전히 시장 상황을 지켜보고 있다는 말뿐입니다. 금리 조정도 외환시장 개입도 없습니다. 신뢰는 말이 아니라 행동에서 생깁니다. 정부가 침묵하면 외국 자본은 한국을 위험하다고 판단하고 떠납니다. 그렇게 되면 환율은 더 치솟고 경제 전반의 불안은 더 커집니다. 이미 전문가들은 1,500원대 돌파도 시간 문제라고 경고합니다. IMF 위기 바로 직전 수준이죠. 그런데도 언론은 여전히 정치 뉴스와 예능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경제가 흔들리는데 아무도 심각하게 다루지 않습니다. 환율은 경제의 체온입니다. 체온이 40도를 넘었는데 괜찮다고만 말할 순 없습니다. 지금 필요한 건 변명이나 낙관이 아니라 국가 통화에 대한 신뢰를 회복할 실질적 대응입니다. 이제 묻겠습니다. 여러분은 이번 환율 폭등 단순한 일시적 현상이라고 보십니까? 아니면 다가올 경제 위기의 시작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니 꼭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는 국민의 외침.